안녕하세요. 장사맨입니다. 저 장사맨은 지금 가게 영업을 마치고 퇴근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소식을 뉴스를 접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성인 2명과 미성년자 1명이 같이 고기를 먹으면서 술집에 갔습니다. 근데 미성년자는 술을 먹지 않고 성인들은 술을 먹고요. 그런데 미성년자 단속이 걸렸습니다. 이런 뉴스 보신 적 있나요? 무슨 내용이냐면요. 지금까지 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냥 미성년자가 성인들과 같이 동반을 해서 매장에 방문을 했었을 때 주류를 안 먹으면 저희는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나요? 그런데 그것도 잘못이랍니다. 이런 재판 판례가 있네요. 보니까요. 최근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성년자랑 성인이랑 같이 합석한 자리에 미성년자는 술을 먹지 않고 경찰 단속이 있었는데 선고유예가 법원에서 떨어지고 과징금 1,000만 원이 나왔다고 하네요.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그 업주는 그렇죠. 소송을 걸어서 이게 말이 되냐. 미성년자가 술을 안 먹었으면 되지 않냐. 그렇게 항소를 했는데 그 재판에서 그 업주가 졌습니다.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이제까지 영업을 했었던 방식이 잘못됐다는 건데요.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미성년자는 술만 안 먹으면 되지 않았었나요? 그렇죠. 근데 선고유예 과징금 1,000만 원. 식당 주인 패소가 됐고요. 청소년이 술이 제공된 자리에 있었지만 술은 마시지 않았으니 주류 제공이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식당 주인이 항소를 했는데 패소를 했네요.
법원 재판부 내용은, 재판부는 실제 술을 마셨는지에 상관없이 미성년자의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는 짓은 술을 제공한 것과 마찬가지다 라는 취지로 과징금 1,000만 원을 내게 됐답니다. 이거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술을 안 먹었으면 안 먹은 건 줄 알고 전 이제까지 장사를 15년 이상 해왔지만 전혀 상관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랍니다. 미성년자가 테이블에 있었을 때 신분증 확인을 안 하면 미성년자 확인을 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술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에 대한 그 확인도 안 되는 거고요. 미성년자인지 아닌지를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술을 제공한 것 같다라고 확정을 해서 과징금 1,000만 원을 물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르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고요. 이거는 진짜 개 뭐 같은 선고지 않을까요? 아니, 고깃집이라든지 일반 식당에서, 고깃집도 일반 음식점이고, 일반, 그렇죠. 고깃집 외에 가족들끼리 갈 수 있는 횟집이라든지, 그런 데서 얼마든지 부모님이랑 같이 중고등학생 자녀들이 가는데, 부모님이 술잔을 4명이, 자녀 2명이랑 부모님 2명이 가서 술잔 2개만 달라고 했으면 다 그렇게 제공을 하고 학생들은 안 먹을 겁니다 하면은 다 그렇게 넘어가는 게 우리나라 정서였었잖아요. 부모님이 보호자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부모님이랑 가도 그거는 만약에 경찰이 와서, 그럴 일은 극히 드물겠지만요. 경찰이 와서 단속을 하면 신분증 확인을 안 한 거기 때문에 똑같은, 그렇죠, 과징금을 물고 그 선고유예나 기소유예가 떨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생각을 해도 너무 충격적인 그 사건에서 충격적인 결말이거든요. 이거는 자영업자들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닐까요? 자영업자분들끼리 상도덕은 당연히 지켜야 되지만 가끔씩 보면은 장사 잘 되는 가게 음해를 하기 위해서 미성년자를 일부러 넣는 가게도 정말 있고요. 그리고 성인이랑 같이 가서 술을 제공하지 않, 술은 제공을 했지만 미성년자는 안 먹는다고 해서 가 있기만 해도 112에 신고를 해서 출동을 하면 그거는 지금 같은 판례가 있기 때문에 과징금을 물고 영업정지를 받을 수 있는 사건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저 장사하면은 진짜 장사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가뜩이나 너무 어렵고 그런데 지금 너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너무, 너무 화가 나네요. 그러면 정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1인이 운영하시는 고깃집도 있고 식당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일일이 다 주방에 있고 홀에 있으면서 어떻게 인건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혼자 운영을 하고 적자를 모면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부모님이 왔었을, 평상시에 미성년자는 당연히 하겠지만 부모님이 왔었을 때까지도 그렇게 디테일하게 하려면은 인원 한 명이 홀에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예 미성년자 테이블 옆에 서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부모님이랑 같이 왔었을 때 신분증을 확인했다고 쳐요. 그렇지만은 주방 1인 창업자들이라든지 인력이 별로 없는 데는 주방에서 일을 하고 서빙을 하다 바빠가지고 옆에서 부모님이 한 잔 준 것까지도 저희가 만약에 못 잡아내면 그거는 저희가 적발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직원 한 명이 미성년자가 온 테이블은 다 무조건 서여가지고 그 친구가 먹나 안 먹나 신분증 확인 안 했나 안 했나를 다 검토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그럼 신분증만 따로 확인할 수 있는 직원을 한 명을 뽑아야 된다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저 장사맨 지금 또 이거 말이 안 되는 개 같은 진짜로 말 같아가지고 심한 말로 어떻게 지금 어려워서 인건비 때문에 이렇게 힘든 시국에 진짜 고깃집들에서 가족 단위로 다 오지 않습니까? 고깃집이든 횟집이든 1차 닭도리탕집이든 모든 상권의 그 1차 집들은 다 가족 단위로 많이 와서 밥을 먹고 부모님들은 술을 먹는 게 자연스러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커왔던 문화였었는데 부모님이 주는 것까지는 주는 것도 당연히 저희가 지금은 법이 많이 무서워졌기 때문에 그것도 제재를 하고 술잔을 안 주고 중간중간 주시면 안 된다고는 어필을 하지만 그거를 어떻게 옆에 서가지고 일일이 그 테이블 옆에서 계속 쳐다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손님들도 싫어하고요. 그렇죠. 그렇게 단속까지, 그러니까 관리까지가 안 되는 거고 저희가 CCTV 상으로 그냥 어느 정도 그죠, 선의적으로 검사를 했다든지 그 뒤에 모르게 먹는 것까지는 적발이 됐었을 때 그런 거는 그냥 무혐의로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요? 그리고 미성년자가 술을 안 먹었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온 친구가 그렇죠. 손님들이 왔어요. 단골 손님이 왔는데 중고등학생 된 자녀들이랑 왔어요. 근데 부모님이 아버님 혼자 그것도 소주 한 잔 먹는다고 하는데 자녀들까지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하면 어떤 부모님이 좋아해요? 경찰들도 아니고 신분증을 보여달라는데 우리 문화 자체가 신분증 보여달라는데 좋아할 일은 없잖아요. 아니 내가 아빠고 나만 먹을 건데 왜 신분증으로 자식까지 보여달라고 하냐? 안 보여주겠다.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 아닙니까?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내 자식 내가 안 줄 거고 안 먹일 건데 왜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하냐? 기분이 나쁘죠. 뭐 경찰도 아니고 죄진 것도 아닌데 왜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해요? 근데 그 의무를 확인을 안 했다고 해서 술도 안 먹었거니와 안 먹었지만요. 당연히 술도 안 먹었는데도 과징금 1,000만 원이 나왔답니다. 기소유예, 선고유예가 아니고 기소유예네요. 기소유예 과징금 1,000만 원이 나와서 과징금 1,000만 원을 내야 된대요. 제가 만약에 이 상황에 닥쳤으면 저는 진짜 제가 너무 열이 받아서 분신이라도 해서 이 억울함을 진짜로 어떻게 하소연을 하고 싶을 정도로 말이 안 되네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와, 진짜 지금 1인 창업자들도 많고 힘들어가지고 혼자 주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미성년자 단속을 한다고 어려 보이는 친구들은 다 최대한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온 친구들까지도 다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그러니까 저 장사맨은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 글을 남겼고요. 여러분들도 어찌됐든 저희가 지금 약자지 않습니까? 저희 100명이 모인다고 해서 200명이 모인다고 해서 이 법이 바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벌써 판사가 이렇게 선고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뒤엎을 수 없는 거는 안 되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저희가 저희 같은 약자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건 말이 안 되고 이렇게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는데요. 조심하십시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 미성년자가 낀 테이블은 술을 주지 말라는 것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 그 1차 집들, 고깃집이라든지 그런 집에서 다 가족 단위 동반객들이 와서 부모님들은 술을 먹고 자녀들은 콜라를 먹고 고기를 먹는 그런 사회적인 그런, 그렇죠. 그런 문화가 형성이 돼 있고 자연스러운 건데 부모님이랑 왔었을 때도 신분증 확인을 안 하면 술을 안 먹었지만 그래도 단속이 돼서 과징금 1,000만 원을 낼 수 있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십시오. 저도 지금 머리가 띵합니다. 장사를 뭐 이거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진짜로 뭐 경찰도 아니고 미성년자 확인을 시켜주는 직원을, 미성년자만 계속 단속하는 직원을, 신분증 확인하는 직원이 있어야 되는 건지, 전 진짜 이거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그렇죠. 보호자한테 차라리 같이 동반한 보호자한테 오히려 더 이런 술을 마시게 했다든지 그러면 그 같이 온 보호자한테 과태료를 줘야지 왜 업주들한테 줍니까? 숨어가지고 물컵에 따라주는 걸 저희가 일일이 옆에 붙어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같은 테이블에서 미성년자는 술을 안 먹고 성인만 먹었는데도 과징금을 부과를 한다? 선고유예 기소유예가 떨어진다? 이런 뭐 개같은 진짜로 법이 다 있나요? 진짜 이건 말이 안, 진짜 욕이 나오는데요, 제가. 여러분들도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 흥분을 해서 죄송하지만 여러분들도 어찌됐든 저희는 뭐 약자입니다. 법원이든 뭐 경찰서든 그렇게 그분들이 말을 하는 거면 저희는 따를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이거를 꼭 알고 계세요. 미성년자가 동반한 테이블은 술을 제공할 시에 부모님이 됐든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가족 단위가 왔든 미성년자가 한 번이라도 꼈을 때 그 미성년자를 확인을 안 하면 112에 신고가 행여라도 들어가서 경찰이 왔었을 때 단속이 되면 선고유예 기소유예가 떨어지고 과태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지금 그죠, 19년도 3월 10일 날 나왔던 기사니까요. 최근이잖아요. 최근에 있었던 선고 공판이기 때문에 저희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개 같은 진짜 소리지 않습니까? 자영업자들끼리 이거는 진짜로 뭐 어떻게라도 진짜로 뭐 청와대 국민 그런 데다 신문고에라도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아무튼 조심하십시오. 정말 조심하시고 어디다 뭐 하소연할 데도 없을 것 같아요. 억울하고 그냥 열받아서 그냥 홀딱홀딱 뛰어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 내용을 그냥 흘려넘기지 마시고 진짜 재수 없으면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미성년자가 있는 테이블은 꼭 신분증 확인을 해야 된다. 그리고 미성년자가 부모님이랑 왔을 때에도 신분증을 꼭 확인을 해야 된다. 기분 나빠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 안 하면 혹시라도 저희가 재수 없어서 걸리면 저희만 피해를 봅니다.
근데 이건 우리나라 정서상 부모님들이랑 같이 왔는데 미성년자 신분증을 확인한다? 술 안 준다고 했는데도 부모님이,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장사 망하라는 것밖에 안 되는데 참 진짜 말도 안 되는 개 같은 뭐 같은 진짜로 법이네요. 그거 꼭 명심하시고 조심하십시오. 참 열받습니다. 여러분들도 열받겠지만 저희 같은 약자가 뭐 어떡하겠습니까? 아, 진짜 말도 안 되네요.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